정말이냐?
예.
이미 죽었느냐?
예.
왜 내 말을 거역하느냐? 네가 나보다 더 높이 날아봤느냐? 네가 나보다 더 멀리 가봤느냐? 그런데 왜 내 말을 거역하느냐? 말해보거라. 왜 내 말을 거역하느냐?
아버지를 위해서 그랬습니다. 아버지를 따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랬습니다. 아버지가 이끌 백성들을 위해서 그랬습니다. 아버지.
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. 넌 이제 내 아들이 아니다.
아버지!
넌 날 거역해. 밖에 아무도 없느냐? 집 밖으로 끌어내라. 다시는 이 집에 들이지 마라.
예. 아버지! 아버지! 아버지!
이놈이 그의 포를!
그리했사옵니다.
이놈!
소자는 죽음을 각오하고 결행한 일이옵니다. 아버님을 해치려 한 원수를 어찌 자식된 자가 묵과할 수가 있겠사옵니까?
그래도 이놈이!
정몽주의 인품이 비록 일세를 가늠했다고 하나 아버님에게 있어서는 천년의 대업을 가로막는 적의 우두머리가 아니겠습니까?
용서할 수 없도다. 내 놈을 당장!
형님, 고정하시옵소서. 형님!
대감, 왜 이러시옵니까? 이복의 다섯째, 어찌 대감의 뜻을 거슬러 일을 이리 만드시는가?
형님, 모두가 형님을 위한 충정에서 저지른 일이옵니다.
아버님을 물러나시게 이놈을 놓아두고서는 어찌 광명 천재 낯을 살리겠는가?
아버님께서 소자의 목을 쳐 분심이 풀리신다면 목을 치소서.
무엇이야!
그게 무슨 망발입니까? 어서 물러와 있도록 하게!
그래, 그렇게 하도록 하게. 이러다가 아무래도 큰일 치르겠네.
나가라고 하지 않았던가?
내 어딜 가는 거냐? 형님, 겨누가 방원이가 안심하겠는가? 저놈 때문에 지금까지 다 썩어지고 말았어. 저 무지한 놈 때문에 모든 일을 다 그르치고 말았어. 어!